안녕하세요. 한라이프 윤옥순입니다. 오늘은 한라이프 선생님이 조선시대 후기 포천에서 태어난 초기 카톨릭 신자인 이벽 선생에 대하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벽은 천칠백오십사 년 포천 화현에서 태어나 천칠백팔십오 년 서른한 살의 짧은 나이로 생을 살다 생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는 조선의 최초 천주교 신자로 이승훈, 권일신, 정약전, 정약용과 같이 천주교를 창설한 인물로 인정되고 생가는 이천이십삼 년 성지로 천주교 내에서 공인되고 성당이 건립되었습니다. 그의 집안은 대대로 남인 문인 계열이었으나 조부 때부터 무과에 급제하였고 이병은, 이벽은 건장하고 키가 팔 척 약 백팔십 센티미터에 이르고 힘은 장사였다고 합니다. 누나의 남편인 정약현을 통해 대표적 실학자인 정약용, 정약전 형제와 어울렸다고 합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일어난 병자호란 때 그의 육대조 이경상이 소현세자 사절단으로 중국에 가서 가져온 천주교 서적이 집안에 남아있어 이 책들을 즐겨 읽었고 상인과 사신을 통해서 서양학문과 천주학 책을 구해 읽어 열다섯 살부터 십오 년간 서학과 천주교 연구에 매진했다고 합니다. 스물세 살에 권철신, 정약전, 정약용, 이승훈과 천주학을 비롯한 서양학문 강습회를 열었는데 점차 종교적 색채를 띠어 신학 모임으로 발전하였다고 합니다. 이승훈이 천칠백팔십삼 년 중국의 부친의 사절단에 함께 가서 세례를 받고 돌아와 이벽에게 세례를 해준 후 이벽은 천주교인이 되어 서울 수표교, 지금의 을지로이가 집에서 교리 연구와 전교에 전력하였다고 합니다. 권력에서 소외된 남인 계열의 양반 남자들에게 전교하다 점차 중인, 상인, 부녀자들에게 전교하여 명례방, 현재의 명동에서 집회를 열었고 이를 명례방 공동체라 부르고 조선 천주교회의 시작으로 봅니다.
유교 사회에서 천주학은 생소하고 이질적인 불온한 사상으로 간주되어 집회 참석자들이 체포되는 명례방 사건이 일어나고 성균관 유생들로부터 배척과 탄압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적은 불태워지고 천주학은 사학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이벽은 형조의 처벌은 받지 않았으나 문중의 거센 문책을 받고 양반을 박탈당하는 협박에 몰린 아버지에 의해 별당에 갇히고 천칠백팔십오 년 유월 사망하게 됩니다. 그가 선교요지 저자라고 하나 논란은 있으며 이 책에서 신구약을 소개하고 기독교 사상을 동양 유학 사상에 결합하여 윤리와 규범을 제시하였다고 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벽의 생가는 한국 천주교의 초기 평신도 지도자 광암 이벽, 요한 세례자 순교자의 얼이 살아있는 거룩한 성지로 천주교 춘천교구에서 성지로 인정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